출산 후 복귀를 앞둔 워킹맘, 워킹대디라면 요즘 제일 많이 고민하는 게 바로 육아휴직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에 큰 개편이 되었지만 이천이십육 년에 더 큰 추가 변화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부터 육아휴직 급여가 크게 올랐습니다. 일에서 삼 개월은 월 최대 이백오십만 원, 사에서 육 개월은 월 최대 이백만 원, 칠 개월 이후 월 최대 백육십만 원입니다. 기존 통상임금 팔십 퍼센트 지급에서 초반 육 개월은 백 퍼센트로 상향된 게 핵심입니다. 예전에는 급여의 이십오 퍼센트를 빼고 지급했다가 복지 후 육 개월 근무하면 한 번에 주는 사후 지급금 제도가 있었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휴직 기간 중 백 퍼센트 전액 지급으로 바뀌었습니다. 출산휴가가 끝나고 다시 신청하는 번거로움 없이 출산 후 십팔 개월 이내라면 한 번에 통합 신청이 가능해졌어요. 이천이십육 년엔 큰 틀은 이십오 년과 비슷하지만 부모들이 체감할 만한 변화가 두 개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육아휴직 유연성 강화. 기존 육아휴직은 일 년 단위로 길게 쉬는 방식이었는데 이십육 년부터는 이 주 단위 같은 단기 육아휴직이 신설될 예정입니다. 기존 육아휴직은 고용보험 가입 근로자 중심 제도이었지만 자영업자, 특수고용직 프리랜서까지 육아휴직권을 보장받을 수 있는 확대 추진 중입니다.